안녕하세요. autogear 김종민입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오네요. 스타리아 전기차가 출시된다. 올해! 원래 이천이십육 년도에 출시하기로 했다가 일 년 당겨졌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올해 여름에 기아의 피브이파이브가 출시 예정입니다. 아마 비슷한 시기에 출시가 될 걸로 보이는데요. 기아에게 선수를 뺏길 수 없다 뭐 이런 건가요? <laughs> 아, 아마 여기에는 이베코와 최근 상용차 계약이 영향을 미쳤던 걸로 보입니다. 에스티원은 이미 이베코의 이제 배지 엔지니어링으로 공급하기로 했고, 이베코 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베코 밴도 역시 전기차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아마 양사의 이해관계가 맞아서 좀 더 빨리 앞당겨서 상용차의 전기 밴을 강화시키면서 이베코의 또 배지 엔지니어링으로 공급하는 그런 계약도 아마 이면에 작용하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유럽에 수출되는 그런 상용차 부분에서 이 탄소 크레딧 확보하기 위한 전기 상용차의 필요성이 지금 강하게 대두가 되고 있는 시점에서 이 상용차 라인업을 강화시키는 것이 이제 이베코와 또 지엠, 지엠에서도 소형 밴, 전기 밴을 또 개발을 해서 아시아 시장과 미국 시장에 공급을 해야 되는 입장인데, 독자적으로 개발하는데 상당히 좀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있어서 현대와 함께 현대 이지엠피 그리고 또 차세대 전기차 기술 기반으로 협력을 해서 신모델을 만들어 나가겠다, 이렇게 발표한 바가 있는데, 이 에스유브이와 또 상용 밴, 아마 이 협력을 가장 먼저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가운데서 스타리아 전기차가 아주 큰 역할을 할 것이 있다라고 내부적으로 아마 생각을 하고, 그래서 계획을 좀 더 빠르게 앞당긴 걸로 보입니다. 자, 이미 라인이 건설되고 있고요. 올해 초부터. 그리고 아마 여름쯤에 아마 저희가 스타리아 전기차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스펙은 에스티원에 들어가는 배터리 팩보다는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에 들어가는 팔십사 킬로와트 아워 배터리 팩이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좀 더 에스티원의 칠십육 점 일 킬로와트 아워 배터리, 이게 이브이나인의 표준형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그렇다고 구십구 점 팔을 집어넣기에는 가격적으로 너무 과하거든요. 스타리아는 이제 카고 모델과는 달리 승용과 또 밴의 역할, 화물 운송의 역할 둘 다 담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긴 거리를 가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팔십사 킬로와트 아워의 배터리 팩을 탑재를 해서 한 삼백 중반대 주행거리 확보를 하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초고속 충전, 팔백 볼트 시스템의 초고속 충전, 이십 분 만에 십에서 팔십 퍼센트, 에스티원이 딱 그 정도인데, 예, 그 스펙을 그대로 맞춰서 구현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전륜구동 기반이고 백육십 킬로와트 출력을 기반으로 해서 아마 올해 여름쯤 출시가 될 걸로 보이고, 스타리아 전기차가 출시가 된다 그러면, 야, 이거 뭐 뭐 학원용, 학생 수송용, 그리고 또 개인 사업자들의 근거리 짐을 실어 나르는 뭐 이런 용도를 넘어서 어, 이거는 대가족이 승용의 목적으로도 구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레저, 특히 캠핑카 차박 관련해서는 일대 혁명이 일어나는 겁니다. 피브이파이브들을 기대하시는 분이 많이 계신데 피브이파이브는 전장이 사 점 칠 미터로 좀 짧죠. 그러니까 작지만 내부 공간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기 때문에 잘 갖춰져 있어서 활용도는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이 스타리아처럼 한 오 점 이 미터 정도 전장이 돼버리면 내연차 기반이라고 하지만 원래 밴은 이 식빵 형태, 박스 형태로 해서 내부 탑승 공간이 굉장히 부풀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전기차로 변환이 된다 그래도 실내 구성만큼은 아주 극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특히 이 내연기관을 탑재하지 않기 때문에 전면부의 공간과 하부 쪽 평탄화, 그리고 또 전기를 브이투엘로 마음껏 쓸 수 있다라는 장점. 이거 예, 전기시설만 해도 캠핑카라든지 그 외의 레저 목적으로 이용할 때는 정말 많은 비용이 들고, 또 비용 문제뿐만이 아니라 외부에서 이렇게 개조를 하게 되면 신차 사서 에이에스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제조사에서 이걸 사서 임의대로 고쳐버리면 그걸 외부에서 제작한 제작사, 영세 기업, 커봐야 뭐 중소기업인데 이런 기업들이 자체 보증을 받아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을 또 감수를 해야 되는데, 또 이 전기시설이라는 게 또 화재 위험이 있잖아요. 내연차도 화재 위험이 뭐 전기차만 있는 게 아니라, 아니, 화석연료 불 땡기면은 뭐 불 붙는 거는 배터리보다 더 활활 잘 타니까 거기에 전기시설이 완벽하게 잘 안전성이 고려돼서 세심하게 설계돼 있다면 모를까, 부족한 자본과 기술력으로 막 체계적으로 구현되지 않은 그러한 시설들을 이용할 때 감수해야 되는 위험 요소가 상당히 크거든요. 물론 전기시설을 또 제조사 못지않게 잘하는 그런 업체들도 있습니다. 이게 뭐 다 싸잡아서 제조사 아니면 다 엉망진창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안전에 있어서 좀 소홀할 확률이 아무래도 높죠. 개발 인력이나 개발 비용, 또 기업 규모, 사고가 났을 때 그걸 책임지는 그러한 사고 수습 관련된 부분들 다 고려해보면 제조사가 전기차를 만들고 그 전기차에서 브이투엘을 사용할 수 있게 한 다음 그걸 기반으로 적절하게 어떤 설계적 변경 없이 시트 평탄화 정도하고 뭐 커튼, 조명 뭐 요 정도 추가를 해서 캠핑카로 꾸며놓는다면, 그리고 브이투엘을 이용해서 자동차용에 맞는 소형 가전들을 통해 어, 얼마나 즐거운 캠핑. 그리고 또 이 스타리아가 장점이 뭐냐면 전고가 이 미터 이하에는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루프탑을 설치를 한다 그러면요 다른 얘기겠지만, 스타리아를 그걸 이제 차박하는 사람들이 소위 스텔스 차박이라 그러거든요. 겉으로 보기에는 뭐 일반 승합차랑 똑같은데 그 내부가 캠핑카로 혹은 뭐 레저용으로 꾸며져 있은, 있는 이런 용도로 사용하기가 좋으니까 외부의 시각에 그런 부담을 느끼지 않아도 돼요. 요즘에는 그 차박과 관련해서 너무 지방이나 또 차박 명소, 유원지 이런 데 가게 되면 그 주민들의 시선이 너무나 따갑거든요. 왜냐하면 캠핑카를 무분별하게 이용하신 분들의 잘못이 크게 작용한 결과이죠. 주민들은 본인들의 생활 터전인데 와가지고 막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고, 그리고 밤늦게 막 떠들고 막 불 피우고 불꽃놀이 뭐 이래버리니까 얼마나 괴롭습니까? 여행 온 사람에게는 유원지지만 그 주변에 계신 분들은 생활 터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차박이 가능한 캠핑카에 대한 시선이 너무 안 좋거든요. 근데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조용하게 네, 외부에 티나지 않게 그렇게 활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어떤 지하 주차장이든 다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아마 이 차 기다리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저도 스타리아가 먼저 나오면 아마 스타리아를 사지 않을까 싶어요. 스타리아 전기차를 사고 피브이파이브는 스타리아의 만족도에 따라서 살지 안 살지를 아마 결정하게 되지 않을까, 지금으로서는 그렇습니다. 어쨌든 피브이파이브보다 스타리아 전기차가 먼저 나오면 제가 제일 먼저 구입을 해서 최대한 개조하지 않고 큰 비용 들이지 않고 합리적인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제가 한번 꾸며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스타리아 전기차가 나온다는 반가운 소식. 자, 그 다음에 이제 환경부에서 보조금 발표를 했죠. 네, 일찍 발표했어요. 또 징징거리는 영상들이 좀 보이죠? 아니, 왜 환경부에서 발표할 때마다, 보조금 정책할 때마다 왜 불공평하고 현기차 몰아주기다, 왜 수입차 차별하냐 이렇게 징징거리나 모르겠어요. 그게 도대체 무슨 심산이에요? 너무나 합리적인 조건 아닙니까? 자, 골자를 보시면 오천오백만 원에서 오천삼백만 원으로 승용 전기차 기준으로 상한가가 내려갔습니다. 이게 무슨 효과냐면 자꾸 가격을 내리는 게 세금을 아껴야 되기도 하지만 전기차를 계속 가격을 끌어내리려는 의도예요. 그러면 오천오백만 원까지 보조금 백 퍼센트 구간이었다 그러면 오천오백만 원 이상은 안 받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보조금을 받아야 경쟁력이 높아지니까. 그럼 그걸 오천삼백으로 끌어내리면 제조사들도 거기에 맞춰서 이백만 원을 내릴 거란 말이죠. 이런 식으로 끌어내리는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할인을 많이 해주면 또 보조금을 인센티브를 주겠다.
사백사십 킬로미터 이상 한 번 충전의 주행을 그 이상 하면 또 보조금 백 퍼센트 주겠다. 빠른 충전, 이 빠른 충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포터 일렉트릭 봉고 이브이가 이 차주가 무슨 잘못이에요. 느린 충전 때문에 배터리도 얼마 안 되고 그 배터리로 이백 초반밖에는 갈 수 없는데 이분들은 생업으로 백오십 막 이렇게 주행을 하루에 또 해야 되니까 매일 충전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들은 완속, 급속, 초급속, 이피투 가리지 않고 보이면 물려야 되는 거예요. 생업이니까. 아니 이분들이 제조사에서 차를 그렇게 만들어주고 그 차를 구입해서 생업에 활용을 하는 건데 무슨 죄가 있어요? 이렇게 충전이 느린 차를 무분별하게 만들어 놓고 충전 시설을 그에 맞춰서 확장하지 않은 제조사 탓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전기차가 더 이상 확대가 되면 안 돼요. 충전이 느려서 회전율이 떨어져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피해가 가는 이런 전기차에게는 보조금을 깎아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자, 그 다음에 화재 굉장히 염려되시잖아요. 그러니까 화재 안전대책을 잘하는 제조사. 그러니까 상시 비엠에스가 차가 멈춰서 시동이 꺼진 뒤에도 통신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이걸 알려줘야죠. 운전자에게, 또 제조사에게. 자, 그 다음에 오비디투를 통해서 충전을 할 때든 아니면 뭐 오비디투를 통해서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서 스마트폰이나 패드로 프로그램으로 해서 셀의 온도라든지 또 인버터의 온도라든지 그런 시스템의 작동 상태 뭐 이런 것들을 주고받을 수 있는 오비디투를 통해 시스템의 정보를 오픈하는, 이래야지만 배터리 비에스에이에 들어있는 그런 온도 센서에서 각각의 모듈들을 어떻게 제어하고 있는지를 모니터링 할 수 있으니까 문제가 생긴 걸 빠르게 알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가 발생하면 비엠에스가 알아서 차주와 제조사에게 통보를 해서 조치를 받을 수 있게 하는 그러한 기술이 구현되어 있는 차에게 보조금을 더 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비엠에스 업데이트 안 되면 안 주겠다. 여러분들 이런 전기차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이런 전기차가 이상적이잖아요. 이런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를 독려하고 그 제품을 구입하고 또 그러한 제품들의 상품성을 소비자들이 한 분이라도 더 누릴 수 있도록 보조금을 집중해서 줘야 되는 게 맞잖아요. 이게 무슨 현대기아를 몰아주는 겁니까? 그냥 전기차 잘 만들고 안전하게, 그리고 또 성능적인 장점이 분명하게 충전 빠르게 해서 주변 불편 안 주는 이런 전기차를 만들면 보조금 줄게.
만들면 되잖아요. 그럼 다른 수입 전기차들이 보조금이 깎였어. 왜 깎였는가 봤더니 얘는 충전 속도가 안 돼. 얘는 오비디투로 정보를 주고받을 수가 없게 해놨어. 얘는 한 번 충전하면 사백사십 킬로미터 이게 안 돼. 얘는 시동이 꺼져 있으면 상시 비엠에스가 체크를 해서 일정 시간 동안 비엠에스와 통신하면서 각종 정보를 알림으로 알려주는 그 기능이 없어. 이러면 불편하고 위험하잖아요. 그런 차에 우리가 어떻게 나와 내 가족과 이웃의 생명과 재산을 맡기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갖추고 있으면 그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제, 전기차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전기차를 만드는 기업이 백 퍼센트를 보조금을 받거나 심지어는 더 인센티브를 받는 건데, 알고 보니까 현대기아 전기차가 그렇더라. 그럼 현대기아가 전기차 잘 만드는 거예요? 못 만드는 거예요? 아니, 답을 그렇게 내리셔야 되는 거예요. 뭘 몰아주기 해요? 공정하게 기준을 세운 거 아닙니까? 그러면 더 받고 싶으면 그 기준에 도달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미국에서 아이알에이 다 탈락해버렸어요. 작년, 재작년. 그러다가 올해는 받게 됐습니다. 어떻게 받게 됐어요? 조지아주에 현대모터스그룹 메타플랜트 즉 건설을 했어요. 그래서 연 삼십만 대 거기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올해부터는 여기에서 전기차, 미국에서 판매되는 전기차를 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대략 한 십오만 대 정도 판매한 걸로 아직 집계가 다 안 나왔습니다만, 그럼 내년에 조금 성장한다 그래도 십칠, 십팔만 대 수준, 이십만 대가 안 될 거란 말이에요. 미국에 필요한 물량은 다 미국 현지 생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현지에서 배터리 만들고 현지에서 차 조립하고 해서 조립해서 판매를 하면 아이알에이 거기에 저축되지 않고 칠천오백 달러 세금 감면 받을 수 있어. 그 조건을 맞췄잖아요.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아니, 보조금이라는 건 국민의 세금을 위해서 국민들이 미래 기술을 더 안전하고 더 빠르고 또 편리하게 복지를 위해서, 그리고 또 국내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는 환경을 위해서, 정말 대의를 위해서 쓰겠다는 건데, 아니 똑같은 조건에서 어떤 차는 기술이 안 돼, 어떤 차는 배터리가 재활용이 안 돼, 어떤 차는 주행거리가 안 나와, 어떤 차는 빠른 충전이 안 돼, 어떤 차는 정보를 알 수 없게 막 이런 식으로 제한을 걸어놓은 차에게 왜 대등하게 줘야 되느냐. 이건 공평이 아니죠. 이게 특혜지. 안 되는 걸 똑같이, 야 그래도 똑같이 줘야 돼 하는 게 바보고, 이게 공평하지 못하게 편드는 겁니다. 기술로 승부해야 돼요. 그리고 상품성으로 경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 도달했을 때 명확하게 그 기준대로, 아니 도달했어, 집행하면 되는 거고, 도달 못했네? 깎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 이것저것 다 안 돼, 안 주면 되는 겁니다. 얼마나 명확합니까? 아니 제발 이런 거 환경부에서 정부에서 이렇게 그래도 나름 잘 생각하셔서, 야, 이렇게 우리가 또 상호주의를 지키려면 사실 이것도 좀 과하다. 어떤 경우엔 더 제재를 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나라 기업이 더 잘 되게 하려면 우리가 두 눈 질끈 감고 아유 내 새끼 좀 더 이렇게 좀 밀어줘야지 해야 되는 그 입장에서 그럴 순 없잖아요. 이 경제라는 게 전 세계가 얽혀 있고, 늘 말씀드리지만 Made in Korea, Made in China를 해서 그 나라의 부품들이 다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산업이 거미줄처럼 얽혀 있는 이러한 글로벌 시대에 서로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을, 받되 어쨌든 명확하게 국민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기준, 그 기준점에 도달한 기업들에게 주는 그런 정책들을 추진하는 건 정책을 세우고 정책을 실현하시는 분들의 가장 핵심이 돼야 되는 거고, 다행스럽게도, 다행스럽게도 현대기아 전기차가 그 기준에 맞아서 보조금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이 상황을, 야, 잘 됐다. 야, 이게 다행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이래서 되겠습니까? 이게 뭐 하는 거냐라고 또 말씀을 드린다. 네. 스타리아 좋은 얘기를 시작했다가 또 그냥 이게 뭐냐? 아, 이러다가 이미지 굳어질까봐 걱정입니다만 오늘 이야기는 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